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.
우수한 영상 매체인 비디오를 바르게 선택 활용하여 맑고 고운 심성을 가꾸도록 우리 모두가 바른 길잡이가 돼야겠습니다.
한 편의 비디오, 사람의 미래를
누구 이름은 기억나지 않아? 어, 이거 맛있겠다.
살아있냐?
궁은 잡히는구나.
아, 이거 이거.
어, 이거 레오노르도 방 바꿨나?
아, 딜 왜 저, 저 왜 저렇게 센데, 저. 야, 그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아, no no no, 이제 이거 때리는 이유가 있어. 이렇게 보니까 때리는 거지. 어, 너 그럴 줄 알았다고.
아, 미친. 아, 나비. 나비 한 대, 나이스 컷.
오케이.
아, 존나 어이없네.
아, 뭐야,
역시 괜히 그게 아니야.
뿌려 뒤졌네.
아, 아, 아.
아, 미친 숫소리 개 섹시하잖아.
아,
아야, 야,
아, 씨.
저.
아, 아, 씨. 아, 개 아깝다.
저기요, 신음소리가 섹시하다 못해 한 대 때리고 싶은 신음소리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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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진짜.
타요.
아, 이게, 이게 뭐지?
야, 아까 누가 예언했냐?
어, 저기요.
에, 에, 핵한다.
저기요.
으, 에, 에.
저기요. 저, 저 밑에 떴는데요.
어, 이거 뭐야?
저기요. 저, 잠깐만요. 아니, 저기.
와이전에서 왜 싸워?
아.
아니, 저, 가, 저.
아, 마이존, 아, 개쓰레기. 아, 진짜.
아니, 나갈 수가 없다고요.
아, 웨슬리, 아, 진짜. 뭐 맨날 웨슬리 뭐라 그러더니.
아니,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간다니까. 졸라 억울하네.
어, 저, 저, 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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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옆에 가, 옆에 가, 왼쪽 가, 왼쪽 가, 왼쪽 가. 일로 와.
야,
씨배야.
아니.
안 돼, 이 새끼들아.
아이,
아, 이 맛이야.
Hi.
아, 튀었다, 저거.
뭐야, 이거?
살아있나? 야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어, 양쪽 얼음, 양쪽
구른다.
아, 아,
피하고, 으, 에.
아.
거기 얼음인데요.
에휴.
진짜 앞뒤로.
에휴. 어, 뭐야, 나 뭐야. 뭐야. 농성을 여기 찍었어?
믿을만해. 어우, 저 죽었다.
얘들아, 안녕. 내가 왔어.
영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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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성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내가 살렸어.
응, 안 돼. 아, 아, 아.
아, 뭐야.
와, 씨.
어, 잠시만. 어, 잠시만.
아, 이거 못 땄어. 이걸 못 땄어? 루이스?
나이스.
아니, 기어까지 키.
와.
난 도망간다.
아, 근데 이걸?
난 도망간다. 난 도망간다.
날 믿어, 날 믿어, 날 믿어, 날 믿어, 날 믿어. 응, 난간.
아, 진짜 쓰레기다.
웨슬리 뭐죠?
와, 삼 인궁 각인데 이걸 망치네, 자기 손으로. 손가락 달려 있었어요? 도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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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꼬리.
주의를 밟아주고.
어.
이때 궁 한번 써주고.
도꼬리.
야야야야야, 디아나, 디아나 개피, 디아나 진짜 개피.
연아야, 내가 더 사랑 안 돼.
나이스했다. 감기.
아, 나 죽어버렸고. 아니?
뭐야, 이거 왜 죽었어?
아니, 이걸?
아니?
뭐야?
왜 죽었어요?
와, 지렸다.
이야, 지렸다. <clears throat>
어, 나이스, 나이스. 아씨.
빨려, 빨려, 빨려.
연아야, 뭐야?
가고 싶어, 가고 싶어.
아, 지렸고.
락.
나 너무 잘하잖아.
끝. 어, 뒤에.
이거 뭐야? 어디서 공 쓰고 앉아있어?
어, 이게, 이게 다 안 된다고?
나이스.
뭐 하세요? <laughs>
아니, 너, 너 맞는 거 혼자 외로워 보여서.
아,
아니, 같이 맞아.
어, 어? 어? 뭐라고? 조용히 해, 씨. 먹었을 것 같은데?
나 공발만 있으면 돌리는데.
안 먹겠다. 안 먹겠다.
그러면 좀 불러요, 이 인간들아.
먹겠다, 먹겠다. 뺀다, 뺀다.
아! 나 누구보다 빠르게 와서 레베카한테 맞고 죽어버렸어.
이 판정이어가지고, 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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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베카, 레베카.
야, 빨리 먹고, 먹고 살려. 먹고 살려, 나.
살려, 살려. 날 살려.
아, 뭐야!
나다. 그렇지, 나다.
아니, 넌 또 왜 또 뺏어가는데, 나를. 아, 어이가 없네. 삼 초 차이로 뺏어간 거 실화냐?
역시 나. 그래.
근데 조율로 안 됐어.
네.
나 또 걸렸어, 그 벽에 끼는 거. 아, 진짜 미치겠네.
와.
분명 세 명 맞았는데?
어.
아니!
와, 와, 와,
이거 왜 안 맞았어?
공 봤다.
와. 이거 영상 올리겠습니다. 영상 올리겠습니다. 방금 지렸습니다, 방금.
잘 편집해라.
내가 뚜벅이, 씨.
와.
게임 중에 뚜벅이, 씨.
진짜, 진짜,
아, 너무 잘했다.
뚜벅이 하지 말라고, 어?
진짜
이글한테 불리면 아무것도 못해가지고.
자, 자 이제 뒤를 보자고, 뒤.
무슨 신고를 하겠다고?
아, 그니까 뭔. 아, 야, 야, 뭐, 잠깐만.
아,
야, <laughs>
와, 미쳤는데?
나와.
야, 빅터 방금 딜표 보자, 먼저, 먼저 얘기한 사람 나와.
나와.
미안, 미안해.
야,
그럴 수도 있지.
이말, 이말 제 이말 맞선 나와.
야, 잠깐만. 야, 노장노모인 <laughs> 방캐, 방캐보다 딜이 안 나오면은 이거 사퍼로 좀 약간 문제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냐? <laughs> 잘 봤습니다.